우리 육 주년이잖아.
아하.
그러니까 또 이제 서로에게 상을 줘야지. 이렇게 잘 해왔으니까.
옛날에
반박 불가상 막걸리. 너, 야 짜식아, 마크야, 작년 한 해 동안 일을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 반박 불가 인정. 그러므로 수고했다는 의미의 상을 드림.
마크크크에게 드림을 위해 최선을 하는 너 최고야. 상을 드릴게요. 앞으로 매일 웃으면서 너에게 더 집중하며 살아가렴. 우리 일곱 명이 다 같이 좋은 미래가 있길. 아마 상장일걸? 부문. 그래서 형이야, 친구야, 동생이야. 성명 이마크 물음표. 나이로는 형이지만 친구처럼 때로는 동생처럼 팀을 이끌어주어 이 상을 드릴까 합니다. 앞으로 한결같은 모습 부탁드립니다.
상장, 세대상, 막걸리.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적지 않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를 어느 정도 나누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알게 되는데, 이 사람은 제가 만나서 얘기해본 사람 중에 가장 공감이 가고 이해가 되는 사람입니다.
오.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완벽주의자들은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보며 무너져 내린다, 내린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고 행동으로 증명해주는 걸리에게 세계에서 제일 대단한 사람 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솔직히 아직도 세대상이 뭔지 모르겠어.
세상에서 제일 대단한 상.
Sweet상. 우리 예쁜 아들님께서 <laughs> 누군가 필요할 때 늘 옆에 있어줘서 sweet상을 드리겠습니다. 잘하자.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엑스엑스엑스엑스 뭔지 맞춰봐.
아, 러브구나, 러브. 쓰기 부끄러워서 저렇게 했지.
아, 러브.
고마워, 러브.
런쥔이는 귀여우니까 그냥 이 상 받아. 넌 없는 게 난 안 된 상.
안돼 상상!
늘 내 눈에 귀여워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많이 귀여워해줄게. 크크. 지금처, 지금처럼 계속 영원히 우리 팀 빛내줘.
이거 욕심이야.
어,
예. 점점 상장 점점 드릴게요. 부문 칠땡 사이다. 성명 황런쥔. 생각보다 화끈한 성격으로 드림에게 사이다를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맞아 맞아.
오.
변함없는 모습 기대할게요.
사랑상. 어, 사랑상. 드림을 제일 소중하고 좋아하고 사랑하는 우리 런쥔이 팀을 위해 반지 맞추자고 하고 같이 놀자고 같이 얘기하고 간단한 것 같은 일이지만 사실 쉽지 않거든.
같은.
그 정도로 팀 안 사랑하면 어렵거든. 그래서 다음 뭐 맞출 건지만 얘기하면 바로 사러 갈게요.
오.
이번엔 아, 안 잃어버릴게. From 종.
상장, 상상상, 상상상, 란전.
음, 좋았다.
비슷하면서 다르고 다르면서 비슷한 따그.
형의 감성적이고 예술적인 그 느낌이 부러우면서 좋아. 근데 음식 너무 자극적이게 먹는다. 건강 생각해. 생각 정리가 가끔 안 될 때 얘기 많이 하자. 푸킥 from G.
웃상 런전. 이 사람은 일을 할 때 매번 전혀 예민해하지 않고 얘들아 좀만 더 하자 라는 말과 귀엽게 웃는 얼굴로 힘을 주어 상을 드림.
아. 아.
제 노예요 상, 제 노예. 이 친구는 항상 팀의 힘든 역할을 하기 싫어하지만 그래도 하게 되어 잘 해내고, 해내고 그니까 앞으로도 힘들자.
아침에 일어날 때 예민해도 돼. 제노니까 이상 받고 하자기상? 말 그대로 제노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할 때 예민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귀여워. 내 사모예드 핫.
제노에게 요즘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진짜 이상을 드립니다.
오.
혼자 좋아지지 말고 진짜 같이 좋아지자고.
우리 <laughs> 제노 애기 항상 모든 걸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근육 보면 알 겁니다. 상의 벗으면 근육밖에 안 보입니다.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그런 몸 키우려면 말도 안 되는 노력을 해야 가질 수 있거든. 아주 탐나는 몸입니다. 그래서 이 노력상을 드립니다. 노력하는 모습이 섹시하고 매력적이야. From
아.
From another 근육.
another 근육들.
<laughs> 받을 것 같아.
지읒지읒 이런 젠상 이유 잼? 이상해. 참 이상하단 말이지. 내가 아는 제노 형은 재밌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너 누구야? 장난이고 형 참 신기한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다른 직업을 가졌어도 다 잘해낼 수 있는 것 같은 사람이야.
그렇지.
약간 오각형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참 부럽고 좋아. 그 제노 어머님 아들이 이젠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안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혼내주세요. From 친구.
친구.
상장, 푸두상, 이동혁. 이 어린이는 아주 끔찍, 깜찍하고 생각보다 열심히 하고 생각보다 착하고 은근히 눈물이 많습니다.
깜.
앞으로도 가지고 있는 포텐 빵빵 터트리시고 인생 재미있게 사십시오. 수고. 글씨만 봐도 알 것 같은 사람이.
고생이 많다. 앞으로도 힘을 내줘. 너 없으면 정말로 큰 비상.
오, 괜찮은데?
많이 힘들어도 내색 많이 안 하고 늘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 연습할 때 옷 좀 입어줘. <laughs>
인정. 상장 줄까 말까. 부문 진짜 모르겠어요. 성명 이해찬. 드림이들에게 항상 재미와 귀찮음을 함께 전달해줘서 이 상을 드립니다.
아.
추가로 드림 노래를 위해 고음 파트를 맡아서 완벽하게 해주시는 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대신상? 우리 해찬이 항상 자기도 모르게 많이 맞아줬거든요. 항상 제가 누구를 말로 괴롭히거나 디스하고 싶을 때 항상 먼저 날 대신해주고 <laughs> 맞아줘서 너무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신 맞아준 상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큰 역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rom Rolex.
너 때문에 많이 우, 웃어 복근이 생길 것 같은 상을 드립니다. 복근 생기게 더 많이 웃어줘.
착한 어린이상 낮에만.
이 사람은 멤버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라는 마음으로 항상 사랑을 주었다.
아, 어.
특히 나랑 친해짐. 늘 대기실에서 나를 안아주고 사랑해 주었다. 아이고!
당신이 드림을 제일 사랑하니깐 이상 받아 드림도 너 사랑해 있어 줘 항상. 밥 먹는 자리에 안 불러주면 삐지는 재민이. 앞으로 맨날 불러줄게.
상장 줄까 말까 고민했다. 부문 아이거 성명 나재민. 드림에서 유행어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이 상을 수여할까 봐요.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요즘 유행어가 부진합니다. 새로운 유행어를 기대하는 의미로 드리는 거니까 만드세요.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상 재민 형. 컴퓨터 사주신 우리 재민 형아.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남자잖아. 앞으로도 이 멋있는 형으로 유지해 주시면 <laughs> 항상 멋있어 해줄게. 오늘도 끝나고 들어와. From 이쁜 천러 동생. 상장 상상 이상 제이에이엠. 언제나 상상 그 이상을 보여주는 잼. 아주 잘생겼단 말이야. 형이 가끔 <laughs> 이상한 나하고 놀아줄 때 참 고마워. 근데 형 가끔 이상할 때 나도 아니 받아주니까
받아주니까.
이건 쌤쌤이야.
이건 쌤쌤이야. 캬캬캬. 제가 보이는 대로 읽어볼게요. 생일 선슬 신경 써줘서 고맙고 형은 참 쉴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 뺨. 여기가 어디지? 지에스 이십오.
그리고 재민이에게 밝은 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 이 상을 드립니다.
아.
밝은 머리처럼 앞으로 너의 미래가 더 밝아지기를 축복을 담아서 이 상을 드립니다.
오.
두상 종알종알.
역시 뻔해.
하필 이 친구 옆에 많이 서게 돼서 정말 귀가 아프다. 그렇지만 이 친구 혹은 내가 길을 잃었을 때 그 목소리로 찾을 것 같아 이 상을 드림.
왕머리 리더니까 이상 받아. 항상 아름다워 너의 두 상. 왕머리 시작해줘서 너무 고마워. 너의 밝은 에너지가 너무 귀해. 앞으로도 우리에게 많이 줘.
상장 받고 싶어요?
아.
귀엽게, 멋있게, 섹시하게.
어.
부문 농구 선수세요? 성명 쫑. 좋은 취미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는 열정에 이상을 드립니다. 하는 건 좋지만 다치지 마시라고요. 다치면 시즈니까 걱정해요.
감사합니다.
천러에게 쿨한 성격을 가진 너에게 이 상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귀를 좀 열고 살자. 진짜로.
와, 잘 먹는 거 보기 좋습니다. 상자, 대상, 종, 맛집 좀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어떻게 배달시키는 음식마다 맛있습니까? 난 맨날 뭐 먹지 하면 삼십 분 고민하는데 맛이 없는 음식이 올 때가 많습니다. 대상 축하드립니다. 천지에 이것저것 시즌 쓰리 가자.
지상.
지상.
이름 점점점. 이 친구는
아이고.
건강하게 지내줘 감사함. 음, 막내로서 귀여우려고 노력함. 아닌가?
넌 특별하니깐 이상 받아. 너 없으면 형들이 아주 많이 속상. 드림은 너가 필요해. 있어줘서 늘 고마워. 앞으로도 눈 잘 뜨자.
지성이에게 항상 드림을 위해 걱정하고 챙겨줘서 <laughs> 고맙다고 이 상을 드립니다. 앞으로 잘 부탁해. 스마일.
상장 앉아서 받으세요. 부문 좀 무서워요. 성명 박지성. 항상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고민하고 발전하려는 모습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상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발 혼잣말하지 말고 제발 앉아 있어 주세요. 사람 놀래요.
엄마상. 항상 우리 지성이 절 위해서 많은 잔소리 해주고 그 당시에 아주 귀찮고 듣기 싫지만 그래도 날 위해 하는 것들이라 항상 생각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성장하고 열심히 하고 멋있는 사람 되려고 노력할 테니 잔소리 작작해. From 천러. 오케이.
상장이다. 귀엽고 말 듣지 않는 드림이들아. 육 주년 심각하게 축하한다. 육드림 전부 다 물론 내가 잘생긴 건 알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앞으로도 항상 시끄럽고 우당탕탕 칠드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아직 부족하다. 고맙단 말은 넣어두길. 잘생긴 재민씨가 마음으로만 받는다. 잘생기고 멋있고 귀여운 재민이가.
네, 팔월 이십오일 진짜 저희 칠드림이 벌써 여섯 살이 됐는데 진짜 진짜 육 년 동안 너무 감사하고 우리 칠드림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진이 육 주년 축하해요!